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독재 정치에 저항하기 위한 청사진이 있는가란 제목의 미국 언론 더 뉴요커 기사를 살펴보고 한국의 탄핵을 엄청나게 부러워하는 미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현안 질의에서 중요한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윤석열의 범죄 혐의는 살인죄보다 더 중한 범죄로 간주되어 유일하게 대통령 상태에서 형사소추될 수 있는 범죄입니다. 한마디로 윤석열은 임기 중에 살인죄를 저질렀어도 형사적 책임을 임기 후에 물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내란죄는 바로 형사소추될 수 있는 우리나라 헌법 최고의 범죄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에서 근무했다 외교부로 옮겨 근무 중인 직원이 윤석열 내란을 선동하는 문건을 외신 기자들에게 돌렸다가 걸려서 엄청난 중범죄 혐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내란에 직접적인 참여나 동조하지 않았어도 형법 제90조 내란의 음모 선전선동의 혐의가 적용되어 처벌을 받을 갈림길에 놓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수많은 극우 유튜버들이나 극우 세력들이 12.3 내란에 대한 선전선동을 하거나 동조하는 댓글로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지하고 있는데 그들은 과연 윤석열이 최종 혐의가 인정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그들도 이 외교부 직원처럼 고발되어 처벌을 면치 못하게 될까요? 지금 극우 일베 세력들이 이 내란 사태가 작은 정치적인 좌우 싸움이라고 착각하고 행동하고 있는데 이 내란 혐의는 좌우의 정치 싸움이 아니라 민주공화국을 파괴하려고 했던 국가 존립에 영향을 끼친 대사건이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극우 세력들도 뇌를 가지고 있다면 늦지 않았으니 지금이라도 내란 행위에 동조하고 선전선동하는 행위를 멈추는 것이 개인 신상에 좋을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최소한의 선의의 충고입니다. 당신들이 만든 내란에 동조하는 영상들과 당신들이 쓴 댓글들을 누군가는 차곡차곡 모아놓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각설하고 미국에서 의미 있는 기사가 올라왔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윤 씨가 계엄령을 내린 후 의회는 그를 탄핵하기로 투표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대통령직에서 해임하는 데는 몇 달이 걸릴 수 있으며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토요일 저녁 윤 씨가 계엄령을 선포하고 자국의 시민과 의원들을 상대로 전쟁을 치르는 군인들을 배치한 지 일주일 반 만에 국회는 그를 권좌에서 몰아내기로 투표했습니다. 윤의 정당 소속 의원 12명 이상을 포함한 입법부의 3분의 2가 탄핵에 찬성표를 던졌고 100만 명이 넘는 국민이 서울의 국회의사당을 에워싸고 구호를 외치며 K-팝을 부르고 형광봉과 프래카드를 흔들었습니다. 윤석열을 반역죄로 체포하라. 시위에 참석하기 위해 다른 지방에서 온 이창근 씨는 역사적으로 정치는 시민을 따라왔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위험한 상황이지만 저는 한국 민주주의와 시스템의 기능을 믿습니다.
이번 주 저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75%가 윤의 탄핵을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집회, 서명운동, 온라인 포럼은 성별, 연령, 계층, 정치적 입장에 대한 합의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젊은 여성의 참여가 특히 두드러졌습니다. 노트르담 대학교의 정치학자이자 콜롬비아, 베네수엘라 및 기타 국가에서 독재 정권의 전환에 반대하는 전략을 탐구하는 Resisting Backsliding의 저자인 로라 감보에 따르면 대중의 참여가 필수적입니다. 그녀는 탄핵에 대한 서사가 약하다면, 예를 들어 도널드 트럼프의 경우 탄핵이 실패하면 지도자가 자신을 순교자로 보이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서사가 견고하고 강력한 민주적 정당성이 있으며 성공하면 민주적 후퇴를 막는 좋은 방법입니다. 한국적 맥락에서 윤이 실제로 처벌 가능한 범죄를 저질렀다는 서사는 상당히 견고합니다. 민주주의가 동시에 강인하면서도 연약할 수 있을까요? 한 남자가 5200만 명의 국민을 권위주의 과거로 되돌리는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한국인들은 저항했고 다양한 제도적 방벽이 유지되었습니다. 입법자들은 계엄령에 반대표를 던지기 위해 국회의 벽을 넘었고 윤은 탄핵되었고 토요일 늦은 밤 헌법재판소가 소집되어 검토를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지면 적어도 지금은 한국 민주주의를 구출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버드 로스쿨의 마크 투시넷은 헌법재판소, 연방주의, 국제기관 등 거의 모든 것이 적절한 상황에서 권위주의적 권력의 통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어느 것이 효과가 있을지 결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과 미국에서는 민간인인 대통령이 군대를 통제하는데 이는 군대를 견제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윤과 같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투시넷이 설명합니다. 그는 불법적인 목적으로 군대를 사용할 의향이 있습니다. 또는 1월 6일에 군대를 파견하고 싶어하는 트럼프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민간인 사령관을 두는 것은 실제로 민주주의에 좋지 않습니다. 윤의 단명한 계엄령 기간인 12월 3일 동안 폭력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엄청난 행운이었습니다. 그날 밤 민주당 대변인 안귀령은 국회 밖에서 특수부대 군인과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어느 순간 그녀는 그의 소총 끝을 잡고 마치 어린 동생에게 말하듯이 비공식적으로 부끄럽지 않아? 부끄럽지 않아? 라고 소리쳤습니다. 법학 교수이자 전 반체제 인사인 백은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 중에 민주주의와 인권에 대한 유사한 침해가 발생한다면 미국인들이 무엇을 할 의향이 있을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는 국회에서 시위를 하기 몇 시간 전에 나에게 미국 국민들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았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미국이 어떤 상황에 직면할 수 있는지 지켜봐야 합니다. 다음은 이번 탄핵 상황을 지켜본 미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미국 사람 명심하세요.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서 나온다. 민주주의 만세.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우주 최고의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축하해요. 윤 배반은 지옥에 가야지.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은 한국에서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 나라는 진정한 민주주의의 모범 국가입니다. 세상에 아직 진정한 민주주의의 국가가 있다는 것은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미국은 한국의 민주주의의 모범을 따라야 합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대통령. 미국이 8년 동안 이루지 못한 일을 한국은 2주 만에 이뤘다. 완전한 민주주의 국가, 민주주의가 잘못된 나라는 미국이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국은 다음과 같이 주목합니다. 이것이 바로 민주주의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위대한 민주 한국인들. 한국 사람들은 마치 피파 월드컵에서 우승한 것처럼 반응했습니다. 미국의 상황과 비교하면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희망은 한 곳에 영원히 머물지 않는 것 같아요. 진정한 자유의 땅이자 용감한 자의 고향인 대한민국을 환영합니다. 민주주의에 대한 국민들의 요구를 따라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과 민주주의가 승리했습니다. 나는 미국인들이 관심을 갖기를 바라지만 하지만 그럴지는 의문이다. 한국을 축하합니다. 나는 이것에 대해 몇 가지 메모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축하합니다. 그는 일본 우선을 실천한 유일한 한국 대통령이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그를 그토록 싫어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트럼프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미국은 하지만 아쉽게도 다른 결과. 나는 미국인들이 부패한 정치인, 특히 트럼프에 대한 이런 종류의 시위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저는 캐나다 한국인으로서 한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세계가 함께 뭉쳐주기를 바랍니다. 윤은 아직 야망을 포기하지 않았다.
우리 서양인들은 한국 사람들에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권리를 방어하고 싸우며 규칙을 적용하고 따르는 방법을 아는 국가이자 사람들입니다. 민주주의 최고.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미국은 지금 트럼프 공포에 휩싸여 있는 듯 보입니다. 트럼프는 지난 선거에서 한번 선거에 불복하며 내란 선동을 벌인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집권하면 어떤 짓을 할지 무섭나 봅니다. 어쩌면 한국에서 윤석열이 내란죄로 탄핵되고 체포될 가능성이 높아지자 트럼프도 반면교사를 삼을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미국에서 트럼프의 계엄령이 선언되면 한국처럼 시민들이 용감하게 나서기란 힘듭니다. 이유는 그들은 총기 자유가 있기 때문에 자칫 내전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미국인들이 한국의 일련의 과정을 보고 부러워하고 배워야 한다는 댓글들을 보니 민주주의의 역사가 짧지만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더 나은 민주주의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민주주의 의식을 뒷받침해줄 윤석열의 탄핵 인용과 정당한 처벌이 있어야 위대한 한국의 민주주의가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시민들의 무서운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계속 수사기관과 헌법재판소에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 지치지 말고 끝까지 힘내서 미국인들까지 부러워하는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켜냅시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